이놈! 어이씨.
You feel like you can get out of bed. There's so much weight.
우리 하린이 코코넛 이야기 해주세요. 우리 애기가 그만 울고 코코넛 이야기 해주세요. 누가 이렇게 울어? 이 귀여운 애기가 누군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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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누구야? <laughs> 아유, 아유, 하린아, 강아지 안녕. 강아지 안녕. 강아지 안녕. 강아지가 하린이. 다 싫어. <laughs> 속상해. <laughs> 안녕. 멍멍이 안녕. 우리 하린이 그만 울고 코코넛 이야기 해주세요.
지루해?
엄마랑 커피 마시러 유모차 타고 나갈까? 걸어 나갈까?
앉아, 앉아, 앉아. 아빠하고 엄마도 했지? 어, 어린아. 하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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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꾸! 아빠, 아빠. 하린아. 까꾸! <laughs> 네.
죽 아까 얼마나 먹었어요?
죽, 거의 한 60% 먹었어요.
아, 그래요.
옷이 너무 큰 거 아닙니까? 옷이 없어요. 하린이가 너무 조그매요. 하린이 초소형 옷이 다 떨어졌대. 왜 이렇게 오늘 눈이 왜 이렇게 커? 뭐 그렇게 놀랐어? 헉, 뭘 그렇게 놀랐어? 눈을 꿈뻑꿈뻑하고. 응. 맘마 먹을까? 응. 아니, 새벽 1시부터 일어났지. 아가, 잘 잤어? 오늘은 컨디션이 좀 괜찮아 보이는데? 응? <laughs> 인형 같아. 너무 귀여워. 엄마? 엄마? 아빠? 아빠? 헤헤, 기분 좋아. 아구, 기분 좋아. 안녕 해봐. 안녕. 아이, 이거 그만 먹어. 땡! 땡! 이놈! 어이씨, 이놈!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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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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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넷네 아까. <laughs> 무서워? 재미가 없어, 하린아? <laughs> 무서워.
알았어.
그래, 맞아. <laughs> 나야, 나. 아빠 상어.
아.
파티를 준비하러 먼저 가볼게. <laughs> 크리스마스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하린아, 바나나 먹자. 바나나 먹자. 그거 만지면은 엄마한테 혼나는데. 땡! 애비! 이놈! 이놈! 그거 탈 거야? <laughs> 유모차 좋아. 응, 유모차 타자 그럼. 유모차 타야지. 아, 이거는 이거 빨랫감 갖고 왔어. 히히. 까꿍. 까꿍. 엄마 거. <gasps> 어디 갔나? 사라졌다. 마술이다, 마술이다. 사라졌어. 어디 갔어? 자, 엄마가 마술 보여줄게. 어디 갔지? 숑, 여기 있네. <laughs> 목 안 아파, 아가? 먹으라는 네 밥은 안 먹고. <laughs> 응? 먹으라는 밥은 안 <laughs> 엄마 거 뺏어 먹을 거야? 너무 꼬들꼬들하잖아. 죽 맛없어? 응, 줘봐. 엄마 줄게. 하린이가 할 거야? 하린이 못 푸잖아. 엄마 도와줄게. 아이, 도와줄게. 아, 주세요. 하린이가 할 거야? <laughs> 주세요.
이불 갈아야겠다. 맞지? 하린이 밥 말고 엄마 밥이 맛있어 보여.
누구세요? 하린이야?
하린아, 기저귀 가져와봐. 기저귀. 기저귀 가져다 주세요. 기저귀 갖다 줘. 옳지. 거기 통에다 넣을 거야. 거기 기저귀 통에다가.
이름 어디 있어?
엄마도 하나만. 엄마, 아. 맛있겠다. 엄마, 아. 아, 고마워. <laughs> 맛있다. 엄마, 아. 아. <laughs> 맛있네. 또? <laughs> 하린이 먹어. 하린이 먹어. 응. <laughs> 네. 맛있죠? <laughs> 엄마? 엄마? <laughs>